여기는 강북.
내 나와바리.
강북 팀파시. 여기 자기소개 잠깐 간단하게.
나와바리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재 로드fc 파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밴텀급 파이터 장익환이고요. 파이트클럽의 보안요원과 심판을 진행하고 1화부터 총 8화까지 쭉 나왔습니다.
쭉 나오는 거예요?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온 거죠?
예.
아, 기억해주세요.
오.
장익환 선수. 아주 그냥 이슈가 될 것 같은데, 파이트 클럽.
저는 많이 안 나오고요. <laughs> 그냥
<laughs>
이거 배경이야?
배경화면에 약간 좀 막 들어올 거야. 왜? 지고 있단 말이야. 진행료.
근데 이번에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저 예고편을 봤는데 티저 영상인가? 엄청난 포스를 뽐낸 로스.
어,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.
안녕하세요. VMC 래퍼 로스라고 합니다.
VMC.
BMC 가운데 VMC.
네, VMC.
유명한 래퍼가 누가 있죠? 물론 로스 한 명 있고.
로스.
넉살 있고, 던밀스도 있고, 디플로 형도 있고.
그러니까 내가 이제 힙합을 한 40년 들은 사람으로서 얘기하면 이게 클랜이라는 게 있어. 클랜은 마치 우리 팀 같은 거야. 각자 활동을 하면서 이 같은 울타리 안에 묶여서 같이 전략 짜서 같이 퍼포먼스를 하든 공연을 가든 그런 걸 하는 거지. 음악도 같이 만들고.
네네.
문신이 지금 많잖아요.
아, 네네. 좀 있어요.
그거 언제 한 거예요?
20살 전.
조금 조금씩?
네네, 조금 조금씩.
머리 한 번만 보여주시죠.
아,
와, 안 아팠어요? 할 때?
참을만 해요.
근성이 있네. 파이트 클럽이 운동을 안 배운 사람, 막 싸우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진짜 오리지널 파이트 클럽에서 캐릭터잖아요. 그 오리지널 캐릭터네. 로스는 미국에서 살았어요?
네.
몇 년?
LA에서 태어났어요.
LA에서?
4년 전에 한국 왔어요.
지금은 아예 한국에서 살고 있고.
네. 망원에 살다가 창원으로 이사 갔어요.
그러면 음악을 언제부터 했는데?
음악은 초등학교부터 그냥 재미로,
하다 보니까 래퍼가 된 거고.
네, 그냥 재밌게 하다가 <laughs> 어쩌다 이렇게 됐어요.
근데 약간 래퍼들이 약간 갱 느낌이 있잖아요.
네.
약간 갱.
아, 어디서요? 한국에서요?
갱.
한국 애들은 페이크지.
그러니까 오리지널.
갱이라는 게 거기서 어쩔 수 없는 현실에서 맞춰 살 수 있는 그냥 삶의 방식이야. 어떻게 보면 거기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야. 너가 예를 들어서 집 앞에 그 군인들 많은 데서 태어나. 그 군인들이랑 매일 지내. 그러면 그 라이프를 가는 거야.
그렇죠.
보통 그런 거야. 거기서 사는 방식이 그거에서 글로 그냥 가는 거야.
네, 맞아요.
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. 그래서 나는 그거에 대한 저지를 안 해.
네네.
너무 판단하는 게 있는 사람들이 그 부분도 있다. 주변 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들이, 그거를 나는 이해를 하지.
그러면 음악을 전문적으로 배운 게 아니네요.
랩은 배울 수 없다고 봐요. 저는 녹음할 때는 어떻게 녹음하는지 뭐 이렇게 목소리가 발전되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배울 수는 있고, 근데 가사는 사람들이 다 스토리가 다르니까.
제 전에 한번 랩을 한번 배워봤어요. 마블제이한테 가가지고 4년간의 수행담 산에서 내려오고 많이 변했다.
이상했어, 이상했어.
아, 존나 다 오글거려가지고 내가 하면서도 와, 이건 아닌데 진짜로 이건 아닌데 이거 해야 되나 막. 꿈은 계속 멀어져 간다. 이번에 파이트 클럽을 지원한 계기.
저는 뭔가 훈련하면서 시합은 나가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막 작년에 막 코로나도 터지고 이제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막 생각을 하기 싫고 그냥 뭔가 운동했을 때 여기 나왔을 때 생각이 안 나고, 예, 그리고 이제 뭐, 예, 뭔가 살라고?
아, 잡념을 버리기 위해서 운동을 전념한다. 살려고.
예, 막 멘탈이 나갔었거든요.
아,
그래서 몸이라도 이제 움직이면 멘탈도 세지겠다. 예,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.
운동에 대한 그 열정이 어때요? 체육관에서 봤을 때?
그때 당시와 눈빛과 현재 눈빛이 달랐어요. 그때 저는 심판을 보고 있었고, 그때 눈빛과 그 포스와 그 감정의 느낌과 현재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났던 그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때는 약간 뭔가 살벌했고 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, 지금은 그냥 정말 연예인 가수 다시 돌아온 느낌으로 저는 받았기 때문에 오늘 같이 훈련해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
원적으로 돌아오는. 그럼 진짜 거기서는 진짜 리얼로 그 감정 표현도 리얼로 하고 리얼로 한 거네.
다 리얼이었어요. 네네.
오늘 이렇게 싸웠지 내일 죽어나.
그럼 그때부터 이제 야비한 애들 많이 나오거든.
연기가 없었죠.
네. 네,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런 거.
어떤 분위기였어요? 처음에 갔을 때?
긴장 많이 했어요. 누굴 싸울까?
인원이 몇 명 정도 나왔어요?
총 14명, 보안요원 8명, 저희 로드FC 파이터들 이렇게 싸움 날까봐
진짜 갔을 때 뭐 싸움 처음에 막 만났을 때.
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그거는 방송에 의해서 아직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.
죽여놓으려고.
질 바엔 죽는다. 질 바엔 죽는다.
거기 리액션을 약간 한 건지 아니면 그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한.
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연기가 아니다. 이건 진짜 살라고 하는구나.
아.
예, 부상자들도 많았고,
친 상태로 이제 한 명씩 계속 다치는 거야.
왼팔 부러졌으면 오른팔로 무조건 싸우고 그래야 나갈 수 있으니까.
와, 이거 진짜 서바이벌이다.
근데 보니까 티저 영상 보니까 담배를 막 피고 막 그러던데. 뭐 그 케이지에서.
네, 담배가 더 맛있더라고요.
아, 그렇게 핀 거야 그냥?
<laughs>
저도 놀랬던 거는 냅두더라고요.
거기서 프리하게?
예, 저희도 뭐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고, 또 이 사람들이 뭐 파이터가 아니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, 뭐 술도 먹고 그랬으면 좋겠을 텐데 그냥 좀
아, 술 먹고 샀으면 내가 갔으면 우승할 자신 있는데.
술은 안 드시더라고요. 다들 건강 관리한다고.
<laughs> 그 우승이 바뀔 수가 있거든.
아, 술 먹으면 또 체력이 떨어지니까 살라고 또.
<laughs> 아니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. 술 먹을 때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
아, 그렇죠, 그렇죠. 생명의 위협.
<laughs> 이 파이터 클럽에 출전해서 생명의 위협이.
UFC 그 얼티밋 파이터인가?
네.
거기서는 진짜 막 술 마시고 막 싸우고 막 그러죠.
아, 저도 봤어요.
진짜 리얼로 하던데. 그 얼티밋 파이터 같은 느낌이 있었겠네 이번에.
완전 그런 그냥 다 리얼이었어요. 그냥 우리 그냥 한 공간 안에 그냥 냅두고 싸울 때 싸우고.
이곳의 규칙은 싸움에서 이기고 뺏어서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.
촬영 기간 <gasps>
7박 8일인가?
네, 맞아요.
일주일 동안 찍었어요?
그냥 거기서 살았어요.
실미도에 보면 훈련병과 교관 같이 살잖아요. 저희도 그랬죠 뭐.
아, 그럼 돌발 상황들을 방지하기 위해서
그런 돌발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가 투입이 된 거고, 저희도 뭐 거기 컨테이너 박스에서 기다리다가 뭐 싸움 나면 가서 또 심판 보고 끝나면 다시 또 저희 들어가서 이렇게 교감을 나눌 수가 없어요.
오세요. 버튼 누르시고.
파이터 분들과 저희랑은 벽이에요, 벽. 그냥.
네.
야, 같이 껴줘.
아, 같이 먹자면.
<laughs> 아, 같이 먹자, 브로.
<laughs> 그러면 거기 선수들끼리랑도 얘기를 잘 못했어요?
같이 해, 맨.
했어요. 거의 다 친해졌어요. 근데 다들 착하고 다들 꿈이 있고.
다만 이제 사연이 있고 그런 거라서 그냥 다 끝났어.
네.
아, 맥을 잃었네. 아, <laughs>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.
<laughs> 예, 치고 들어가셔야지 여기서.
아, 쉣, 맨.
예능은 원래 탁 치고 들어오는 <laughs> 그런 말이 있어요.
아, 이게, 아, 실패했어, 근데.
아, 저랑 아까 스파링 했을 때 저는 어땠어요?
세게 때리더라고요.
저 아까 피났어요 여기 마지막에.
같이 날려, 같이.
마지막 10초 때 맞았어. 턱이 아직까지 흔들려. 펀치력이.
아니, 너 진짜로 많이 죽어.
그러니까요. 아니 그러면 창원이 집인데 여기는 어떻게?
예, 앨범 준비하느라 10월 17일에 나와요.
어떻게 보면
I'm gonna change the world with my music and take over.
뭐 유튜브, 뭐 멜론, 애플 뮤직, 네이버에 로스
다 나와.
아, 로스.
LOS 찍으면
I'm best at what I do.
네, 거기서 뭐
그냥 로얄 떡은 얘가 그냥 LA 목소리래. LA 한인 목소리는 얘래. LA 그냥 한복판에다 존나 크게 그렸어. 나를 좀 써줍시다. <laughs> 묻어가고 싶다 이렇게.
진짜로 파이터로 한번 나가볼 생각은 없으세요?
아니에요, 저 네, 한번 나가고 싶어요.
예, man. 아우,
네.
오, 진짜 프로 파이터로서 한번
네네.
아니 뭐
근데 저는 뭔가 처음부터 그렇게 해보고 싶어요.
볼 날도 오겠네.
저는 기대 많이 해주세요.
1회부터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
심판도 유심히 봐주시길.
심판도.
뒤에 거 보기가 어려운데 배정은 보기가.
파이터 클럽 파이팅!
파이팅!